자, 우리 한서의 로마서가 이제 벌써 서른 번째 왔습니다. 근데 이제 완전히 절정의 절정, 예, 성령의 탄식과 하나님의 선하심, 예, 로마서 팔 장인데요. 이십육 절부터 한번, 한번 조금 볼까요? 로마서 팔 장, 예, 예, 아, 음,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께서 친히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분께서 성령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음.
이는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위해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 놀라운 이야기예요.
네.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신다. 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뜻을 따라 부르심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해 선을 이루는 줄을 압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사람들을 자기 아들의 형상을 닮게 하시려고 또 미리 정하셨습니다.
자, 이게 지금 놀라운 일인데요.
네.
이거, 이거 뭐 구약에 막 이렇게 나오지가 않는데, 이게, 이거는 이제 바울이 성령의 그 말하심, 지혜를 통해서 깨달은 것입니다.
이는 그 아들이 많은 형제들 가운데 맏아들이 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 볼게요. 본문 한번, 아, 이제 오늘 뭐라고 표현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에 성령을 통한 은혜의 조명이 없이는 성경을 깨달을 수도 믿을 수도 없다. 또한 하나님의 세계는 무한의 세계요 인간의 세계는 유한의 세계이기 때문에 인간의 연약함으로 하나님을 판단하는 그 자체가 바로 무지의 죄악이다. 그러므로 교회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 진리의 말씀이 은혜로 주어진 계시임을 전제해야 하며 이 전제 안에서 하나님은 항상 전능하시며 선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한다.
자, 서론을 이제 그렇게 썼고요. 음.
하나님께서는 우주, 온 우주 만물과 함께 계시된 말씀을 진리로 깨닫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다.
예.
이 나타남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흑암의 견고한 진이 벗겨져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으로 영접하는 것이다.
자, 사람이 이제, 아, 내 자녀를 낳는 거하고요. 아, 하나님이 자기 자녀를 낳는 방법이 틀리는 거예요.
네.
네.
이것이 참된 소망의 이루어짐이며 진정한 참음과 기다림이라야 했다. 그런데 이 모든 소망의 이루어짐은 인간의 힘이나 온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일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인간 품성은 항상 자신의 힘과 가능성을 가지고 자신의 나라를 세우는 데 목적이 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강한 육적 욕망으로 말미암아 결, 결코 스스로 하나님은 은혜의 그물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다. 그리고 들어올 수도 없다.
음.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 밖에서 참된 사랑을 알지 못한 채 그들 나름대로 행복을 찾고 세상적 가치를 이루며 살아가는 인간들의 거인 노릇, 거인 놀이 혈투장이다. 이런 어둠의 세상에 던져진 복음이 이들에게 어떤 능력이 되겠는가? 이들은 이 복음의 빛을 깨달지도 못했고 영접하지도 못했다고 했다.
자, 그러면서요. 네.
그래서 바울은 연약한 인생을 도우시려 성령님께서 친히 간구하신다고 했다.
음.
여기서 연약함이란 스스로의 힘으로 채우거나 이룰 수 있다라는 말이 아니라 누가 일으키지 않으면 설 수 없는 전적 무능력을 말한다.
음. 음. 예, 자, 연약함에 대한 해석을 그렇게 했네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인생의 전적 무능, 무능한 연약함을 담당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성령님의 간구는 성도들이 섬겨야 할 기도의 모범이라 할 수 있는데 이 간구는 오직 인간의 가능성을 재생산하는 것이 아니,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심을 찾고 구하는 것이다.
음.
인간의 간구는 하나님의 은혜의 나라를 피해 자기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지만 성령의 간구는 언약 백성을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로 모으는 것이다.
음. 자, 이렇게 비교를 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한번 좀, 좀 더 한번 좀 더 풀어보죠. 이 재밌는 이제 sentence인데요. 네.
자기, 자기를 세우려고 하지만 인간의 간구는, 성령의 간구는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는 거죠.
아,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요, 이게 참 이적으로 태어나잖아요.
네.
그 이타적인 거는 <laughs> 하나님 은혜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성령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핀다는 이 말은 우리 마음 안에서 생명 되시고 진리 되시는 말씀을 찾겠다는 말씀인데 역설적으로 우리 안에 진리의 말씀이 전혀 없으므로 성령님의 간구 사역으로 우리 안에 은혜로 진리의 말씀을 부어주시겠다는 말씀이다.
자, 그래서 이제 성령께서 우리의, 우리에게 자비를 주지 않으면 우리가 깨달음도 없다. 깨달음 자체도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다는 거죠. 마치 예, 우리가 어, 뭐 비가 오거나 뭐 날씨가 안 좋으면 우울하, 우울하지만 햇빛이 나면은 예, 예, 그런 거와, 예, 또.
음, 네. 좋지요. 그러므로 성도들이 어떤 제목이든 기도하면 비록 우리가 그 기도의 목적을 바로 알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는 소리를 하더라도 성령님께서는 탄식함으로 우리의 기도를 잘 포장하여 듣겠다는 말이 아니다.
어. 이게 아무렇게나 기도하라는 그런 말은 아니에요.
예, 예.
예.
성령님의 탄식은 성도들의 진리를 깨닫고 믿음의 사람이 된 것은 인간들의 어떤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일임을 깨달아 알게 하고 은혜의 믿음으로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열망이다.
어.
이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며 이런 사랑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다.
음.
이 선은 하나님의 창조적 선이며 하나님 안에 충만한 선함이며 하나님께서는 이 선함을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나타내기를 원하신다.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인간의 범죄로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났다.
예. 어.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룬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말하는데 이 안에는 율법의 말씀과 하늘 아래 땅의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군사들이 될 것이다. 그러나 언약 밖의 세상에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심판의 도구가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로 들려지고 예수의 십자가 부활과 복음이 믿어지고 볼 수 없는 세계를 보이는 세계로 믿어지는 것이 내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한 선함을 이룬 열매일 것이다. 그 사랑이 나에게 왔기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라고 고백한다. 그 믿음이 나에게 은혜로 왔기에 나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다 라고 고백한다. 이 본문은 한 주 더 하브루타를 해야 할 것 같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아, 영화롭게 하셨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울이 깨달은 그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이게 이제 성령의 탄식, 우리, 우리 번역으로는 탄식이라 해놨는데, 뭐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이제 기도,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음.
자, 그러니까, 예, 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 이야기하는 자체가 얼마나 이 특권이죠.
네, 특권이죠.
<laughs> 예, 이건 뭐 아무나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선하심과 하나님을 찬양하면요, 왠지 이, 이 담대함이 없으면 못합니다. 예, 심지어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말도 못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음 전하는 자들의 입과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 우리 한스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일주일 내내 묵상해서 어, 또 이 빚어서 <laughs> 해주시는데, 자, 우리에게만 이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자, 한 주도 또 어떤 말씀이 예, 우려날지. 자, 우리 보이차 보면요, 첫물하고요 중간물, 끝물이 다르는데, 자, 그같이 다음 보이차를 기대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